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주 좁디 좁은 그런 귀와 변 사이에서 이뤄지는 아주 절묘하고 기묘한 그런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흑대마가 백으로 하여금 바깥쪽 외곽이 모두 에워싸여져 있는 그런 장면이죠. 자, 하지만 흑에게는 그래도 여기에 자랑스러운 한 집이 갖춰져 있습니다. 자, 하지만 흑에게는 지금 아직까지 추가적인 한 집을 내야만 이 흑대마를 살려내야 할 수 있다는 그런 이제 숙제가 남겨져 있는데요. 자, 어떻게 하면 흑이 한 집을 기적처럼 확보를 하면서 이 대마의 삶을 지켜줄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당연하게도 이 위쪽에서 추가적인 한 집은 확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밑에 쪽을 좀 쳐다봐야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그 중에서 일단은 가장 쉽게 떠올릴 수 있는 수, 여러 개가 있긴 한데 일단은 두 점을 단수치고 보고 싶은 생각이 좀 깊게 들죠. 자, 일단은 백이 이걸 포기하는 순간 흑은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는 그런 모양이에요. 여기를 뭐 낑군다고 해도 뒤로 받아도 되고 잡더라도 백이 여기를 이제 집을 깰 수 있는 구조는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뭐 이쪽을 먹여친다고 해도 흑은 이어갈 수가 있어서 어렵지 않게 살아갈 수가 있죠. 자, 그런데 문제는 백이 이 두 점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죠. 백은 그대로 이쪽 두 점을 연결을 지어주면서 흑돌을 계속해서 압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때 이제 흑이 기지개를 켜듯이 한껏 이쪽을 넓혀줍니다. 자, 일단은 백은 약간 좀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장면이긴 해요. 일단 좀 쉽게 떠올릴 수 있는 수, 단수를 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쑥 들어가 버리면 공간 자체가 이제 조금 협소해졌죠. 흑이 먹여치고 아무리 붙이고 이렇게 난리부르스를 쳐도 추가적인 한 집이 확보가 가능치는 않거든요. 자, 그래서 백이 이거를 딱 두는 순간 흑이 잡히지 않았을까 싶은데 <clears throat> 놀랍게도 여기를 단수친 수, 이런 수가 이제 좀 성급한 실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흑은 이제 이 돌은 가볍게 버려주고 이 자리를 단수 칠 수 있기 때문이죠. 뭐 요 한 점은 그냥 버려주면 따내는 순간 집이 너무 크게 나기 때문에 흑은 안정적으로 이 대마를 살릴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백이 이제 이 석점을 살릴 때 흑도 이 한 점을 마저 살려내면은 어느 쪽도 이제 집을 깰 수 없는, 완벽한 두 집이 갖춰지게 됩니다. 자, 백이 뭐가 문제였을까요? 그렇죠. 일단 눈에 들어온다라고 해서 지금 단수를 너무 빨리 뒀기 때문인데 백은 이제 이럴 때 침착하게 성급하게 두지 말고 이런 데를 이제 찌르고 들어올 필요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은 흑한테 이 단수는 내줄지언정 그 다음에 추가적인 한 집을 내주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자, 흑이 내려 뻗으면은 그때 이제 여기를 먹여치면 따내봤자 옥집이 되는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흑이 이쪽을 이어가면은 이 자리를 젖혀가지고 이 한 점은 잡을 수 있겠지만 그것이 흑에게 한 집을 가져다 주진 않죠. 자, 이래가지고 이제 백이 흑을 함락시킬 수가 있게 되는데요. 자, 보기와는 다르게 지금 백은 그냥 가만히 응수를 해주었을 뿐인데 이 대마가 살아나는 과정이 좀 쉽지가 않습니다. 흑이 이제 수순을 바꾼다고 하더라도 달라질 것은 별로 없다는 얘기입니다. 뭐 이런데 공격은 해볼 수 있는데 백이 이제 연결을 하면 역시 뭐 별반 다를 바는 없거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첫 번째 길이 마무리가 되네요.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에서 좀 더 다른 길을 한번 좀 구상을 해봐야 되는데, 이번에는 거기 대신에 이렇게 한번 좀 둬볼까요? 이렇게 둬서, 자, 이것도 뭐 마찬가지로 보이는데요. 백이 요런 데 뛰는 게 또 급소로 약간 들어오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바둑은 감각적으로만 두면은 무너지게 되어 있죠. 단수를 한번 더 치고 여기를 잇는 순간 이 감각으로 여기를 딱 들어오려고 뒀던 이 수가 큰일 나게 되는 거죠. 양쪽이 맛보기가 되면서 흑이 어렵지 않게 삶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뭐 이적수예요. 이적수. 여기를 먼저 있더라도 이거는 백이 답이 없어요. 이쪽을 뚫고 들어오자니 이 두 점을 헌납을 해야 돼서 뭐 키워버린다라고 해서 지금 독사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은 잘 안 나오거든요. 구조가. 그러니까 백은 이걸 무조건 살려야 되는데, 살리는 순간 이 단수가 언제나 선수가 되기 때문에 추가 한 집 확보가 그다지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흑이 이렇게 두 집을 낼 수 있는 모양이라서 여기를 젖히면 백은 당연히 이 자리를 이렇게 찔러주는 것이 좋은 수가 됩니다. 자, 문제는 여기서 이제 흑이 요리를 할 수 있냐 없냐, 그게 이제 관건인데, 일단 이쪽을 단수 치는 거는 별로 다를 게 없어 보이죠. 백돌이 너무 튼튼하게 살아가다 보니까 이거는 뭐 너무 쉽게 안 되는 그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는 이것이 안 됐다라고 하면 일단 여길 이으면은 어째저째 해도 지금 같은 모양이 계속해서 반복되거든요. 자, 그럼 이걸 좀 다르게 가져가기 위해서는 여기를 좀 둬볼 필요가 있겠죠. 근데 이걸 백이 이제 나왔을 때가 문제입니다. 그냥 두자니 다 그냥 천사같이 받아주더라도 백은 아무런 불만이 없어요. 자, 흑이 잡히는 모습이 나오게 되고요. 뭔가 조금 다르려고 하면은 여기를 한번 좀 집어넣어 봐야 되는데, 그냥 역시나 백은 다 응수를 해주면 흑의 지금의 노력은 모두 다 수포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야, 일단 쉽지가 않네요.
그렇다라고 하면 급소 자리가 약간 좀 눈에 들어오는 자리가 조금 있긴 하거든요. 자, 맞습니다. 백이 두는 자리. 그러니까 요 자리를 한번 좀 둬볼 필요가 있겠죠. 뭔가 좀 급소 같아 보이니까. 백이 이제 무시를 하는 순간 그 어느 곳을 둔다고 하더라도 이제는 여기를 딱 차지를 해버리면은 이 두 점을 버리는 상황이 나올지라고 하더라도 이 반대쪽 두 점만 잡아내면은 자, 어렵지 않게 이 흑대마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지금 나는 수읽기 좀 더 잘한다 라고 자신이 있다면 그때는 이렇게 끊는 게 아니라 사실은 돌려쳐서 두는 것이 더 좋죠. 이 한 점을 잡아내면은 자, 이제는 흑이 전체를 살려갈 수가 있고 어쩔 수 없이 이 한 점을 포기한다면 이제는 이 뿌리, 꼬리 부분까지 다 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흑이 대성공을 거둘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요 2의 1 자리, 2의 1의 급소 있다. 요런 격언에 따라서 이 자리가 급소 자리가 맞긴 한데요. 자, 근데 문제는 백이 여기를 그 어떤 것도 하지 않고 뭐 다른 데는 될 리가 만무해요. 이걸 단수 치고 나면 아까 봤던 그 모양이 환원이 되기 때문에 이 맛보기를 백이 견뎌낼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흑이 좋은 그런 결말인데 문제는 백이 이제 이걸 따라 나가면 어떻게 되냐는 거죠. 뭔가 수순을 그럴싸하게 짤 줄 알아야 되는데 근데 이게 지금 별로 역할을 못 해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자, 그럼 이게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뭔가 여기도 한번 쳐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좀 엮어먹는 그런 전략을 좀 짜서 딱 양단수로 백을 이렇게 몰아가면 되지 않을까, 이런 달콤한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가 있는데 말 그대로 이제 상상의 나래입니다. 자, 혼자만의 술기라고 하죠. 왜냐하면 이 자리를 마지막에 두게 되면 이제는 백이 그냥 따내면서 양단수가 해소가 되기 때문에 역시 흑돌은 모두 그냥 잡혀버리고 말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지금 딱 찌르는 걸 당하는 순간 흑이 할 수 있는 게 더 이상은 보이지가 않죠. 뭐 이런 좀 기똥찬 감각이 있어야 되겠는데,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좀 깊은 뜻이 담겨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딱 둬서 그때 단수 한번 딱 치면 이제는 여기를 살리면 이 넉점이 떨어지니까 백은 여기를 보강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때 이 두 점을 잡아내면 자, 이렇게 지금 흑이 두 집을 만들어내는 걸 구상을 하고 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만약에 뭐 백이 이런 식으로 받아주면 자, 이번에는 여길 단수 쳐가지고 뭐 따내면은 패가 되는 거고요. 네. 이 패를 이제 굴복시킬 수 있다면 예를 들면 이걸 먹여치고 안 받는 거는 이제 여기를 따내고 또 뭐 이렇게 이어가지고 혹은 이제 이 패를 다시 만들어서 패를 이래저래 버텨내면 이제 흑이 견뎌낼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다 패를 버텨내면 살아갈 수가 있는 모양인데, 그러니까 이게 백이 이제 결과적으로는 여기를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때 이 패를 이제 한 번만 이겨내면 네, 결과는 패입니다. 여기를 먹여치는 자리가 이제 손에 돌아오면 흑은 살아날 수가 있거든요. 이어갈 수는 없고, 그렇다고 따내면은 뒤로 돌려차기를 딱 구사해주면 알뜰하게 딱 한 집을 더 내고 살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이제 흑이 계획하는 바의 좀 그런 변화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중요한 건 이제 백이 맞장구를 쳐줘서 그래요. 백은 뭐 어떻게 두면 될까요? 그냥 이렇게 쌍립만 두더라도 아예 대꾸를 안 해주면은 흑이 별로 할 게 없습니다. 원래 이런 꼼수가 성립이 되는 이유는 그 수를 뒀을 때 뭔가 좀 될 만한 수를 대꾸를 해줘서 그렇거든요. 이렇게 나와줘도 여전히 흑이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흑돌 전체가 모두 잡혀버리고 말게 되는데요. 자, 뭐가 과연 문제였을까요? 그렇죠. 맛에 활용을 하는 것은 괜찮았는데 급소를 잘못 짚어가서 그렇습니다. 지금 급소 자리를 본다면 요 두 군데를 모두 차지를 해야만 흑돌을 살릴 수가 있었거든요. 바로 그 마법과 같은 일은 이렇게 벌어지게 됩니다. 단수를 한번 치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치고 싶은 충동감이 강하게 드는데요. 이러면은 다시 한번 양쪽을 모두 차지하는 것은 불가능해요. 이쪽을 붙여도 여기를 찌르고 들어오면은 어차피 옥집이라서 흑대만은 모두 잡혀버리고 말게 됩니다. 자, 하지만 여기에서 정말 신기에 가까운 그런 묘수가 있는데 뭐 이런 수가 있을까요? 글쎄요. 약간의 이제 변칙적인 수인데 그냥 가만히 이어주면 역시 뭐 집이 날 수 있는 여지는 잘 안 생깁니다. 물론 뭐 백이 아예 끊어버리더라도 흑은 특별히 할 것이 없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그래서 지금은 이 모양은 맛을 아끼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 맛을 바로 활용을 해버려야 되는데 그 활용하는 방법이 중요한 거죠. 요래 도성. 이 한 점을 물어봅니다. 잡을 건지 말 건지. yes라고 하면 그때 이제 여기를 딱 단수 치는 거죠. 자, 일단 백이 석점을 포기하는 거는 이걸 따내는 순간 되따내고 단수를 치면 어렵지 않게 두 집이 나요. 자, 그래서 백이 계속해서 잡으러 가는 고를 외치면, 자, 이때 이제 아껴놨던 요 단수 한 방을 한 발 더 남았다 라고 외쳐주면서 쳐줍니다. 살렸을 때 이렇게 있는 게 아니죠. 그러면은 다된밥에 제가 빠져요. 바로 여기를 이렇게 딱 붙여가면 백이 여기를 들어올 수 없게 자충으로 방해를 하면서 애초에 흑의 목표이던 이 두 군데를 모두 선점하면서 이 집을 지켜낼 수가 있게 됩니다.
야, 진짜 어마무시한 그런 수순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자, 한번 처음으로 한번 좀 돌아가 볼까요? 일단 단수 쳤을 때 두 점을 포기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 이거는 뭐 그냥 살았으니까 정답이죠. 그래서 백이 이제 잡으러 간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이걸 나오는 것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여기를 뒀을 때 백이 나름대로 머리를 쓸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걸 안 잡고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따냈을 때 어차피 여길 이어주면 이 자리들은 모두 옥집이 되다 보니까 뭐 이렇게 나가려고 발버둥 치면 백은 여유 있게 이렇게 물러서면서 흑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자, 모두 다 옥집이에요. 자, 이게 백의 바람인데 말 그대로 바람이라는 것을 흑이 보여줄 수가 있어요. 도망갈 때는 이 두 점이 독사가가 됩니다. 이 두 점을 따내는 게 아니라 막 끊어가지고 백돌 넉 점을 그대로 압박을 해줘야만, 자, 이 돌을 잡아내야만 흑이 추가적인 한 집을 다시 계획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이제 집이 꽤 크게 났기 때문에 흑이 아주 아주 성공적인 그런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백에 따내는 것은 어쩔 수 없고 단수를 쳐서 백이 계속해서 고를 외치면은 요래요래, 네, 지금 두 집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이제 흑이 백집을 다 깨고 두 집을 내고 살았기 때문에 엄청나게 성공적인 그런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백의 입장에선 뭐 어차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 차후에 끝내기를 좀 남겨놓고 싶다면 지금 정도에서 멈췄다가 나중에 이제 이렇게 두는 것을 좀 구사해 이렇게 두면 안 되겠네요. 여길 둬야겠네요. 여길 둬가지고 지금 이쪽을 집을 가져가는 것을 남겨놓는 것을 구상하는 것이 더 좋겠네요. 자, 제가 방금 여긴 안 된다고 했는데 이거는 이제 막아가면은 여전히 두 집을 살릴 수가 없어요. 두 점을 살릴 수가 없어요. 끊어가니까. 그래서 이거는 백이 뭐 집으로 좋은 것도 아니고 절도 없고 이런 모양이 되다 보니까 백이 자체로 이제 나중에 집으로 이득을 보려면 느는 것이 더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런 모양에서 뭔가 여기에서 약간 역시 손찌검을 해보고 싶은 충동감이 좀 강하게 들긴 하거든요. 자, 이래가지고 이제 백 여기를 치중 갈 때 이러고 살면은 집으로 더 이득이 됩니다. 백이 이쪽까지 지금 집으로 손해를 봤기 때문에. 백이 만약에 이걸 살려주면은 그때 두 집을 내서 뭐 집으로 탐탁진 않긴 하지만 어차피 두 집이 난 것이 아니냐, 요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자, 하지만 이제 이런 걸 뒀을 때 상대방의 실수를 캐치할 수 있는 그런 동물적 감각이 필요한 그런 상황인데요. 맞습니다. 백은 여기를 치중 갈 생각으로 꿈을 꾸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삼궁에 대한 결함을 좀 살펴본다면 백이 손을 빼도 여기는 이쪽을 뒀을 때 들어가면 되고 이 가운데를 둬주면 여길 찝어가면은 이 자리가 옥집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백은 이런 실수를 뒀을 때 정확하게 낚아채서 여기를 막아주면은 이 자리를 나갈 때 그때 이렇게 딱 씌워주면은 흑의 무리수, 잘못된 수를 정확하게 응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럴 때 좀 결함이 있지만 단수 쳤을 때 이제 이런 돌은 가볍게 이렇게 딱 비껴가지고 버려주더라도 흑대마를 멋있게 함락시킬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런 모양은 중앙의 손찌검은 전혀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뭔가 좀 맛을 활용하는 문제였는데 보통 고수의 덕목으로 이제 일컬어지는 맛을 자유자재로 활용하고 맛을 아낄 줄 아는 그런 자가 이제 고수가 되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맛을 아끼는 것보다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보는 자가 진정한 고수의 자격을 갖춘 자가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콤비네이션으로 흑대마를 의외의 방법으로 귀에서 1의 1 자리를 한 집으로 내면서 살려낼 수 있는 아주 그런 기묘한 문제였는데요. 자, 이번 시간 또 바둑판을 멋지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